결산 자료 입력에 의한 자동 결산하면서 무형자산 내역을 줬네요. 그래서 취득가액 줬고 상각방법은 정액법, 내용연수는 10년, 경비부문 800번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평가 문제 보시면 고정자산 등록에 입력하고 무형자산 상각비를 계산하라고 했죠. 그래서 결산에 반영하는 문제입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먼저 우리 회계의 고정자산 등록 있죠. 등록하시고 F2를 이용해서 특허권, 그쵸? F4 그래서 특허권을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232번. 그리고 코드는 몇 번으로 되어 있어요? 101번으로 하라 그랬죠? 101번. 그 다음에 자산명은 특허권. 그 다음에 취득일은 당기. 우리 9월 1일입니다. 따라서 당기 0901. 그 다음에 정액법도 있죠? 그리고 주요 등록사항 보시면 우리 당기 취득분은 기초가액에다 입력하는 게 아닙니다. 어떻습니까? 신규 취득 및 증가란에다 입력하게 돼 있어요. 요게 우리 고정자산 등록에 약간 차이가 나는 부분이에요. 기초가액은 정기에서 이월됐을 때 기초가액에다 입력하는 거죠. 그래서 신규 취득 및 증가 금액은 얼마? 300만원 취득가액 입력하고, 그 다음에 정액법 돼 있죠. 그리고 내용연수는 몇 년? 10년. 10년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당기 상각 범위액이 10만원 계산된 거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게 여기 경비부금 800번대 여기까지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우리 10만원을 계산했어요. 그렇죠? 요건에 대해서 결산 자료에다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동 결산 1월서부터 12월. 그리고 확인한 상태에서 무형자산 상각비에 즉 여기죠. 6번 특허권이죠. 특허권에 대해서 계산된 10만원을 입력하시고 전표 추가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 전표 가서 어떻게 분개되어 있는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조회하시면 우리 12월 31일자죠. 12월 31일자. 그러면 여기에 결차 해갖고 차변이죠. 840번 무형고정자산 상각비 10만원 대변에 특허권 이렇게 회계 처리되어 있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